이 세상에는요, 제가 그러니까 이 회개라는 차원에서 12가 온전히 12가 완성된 차원이 아니고 시작 차원에서의 12가 이루어진다라는 측면에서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그 사람들을 좀 정리를 해줄게요. 첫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회개가 없는 죄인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냥 일반인들이에요. 일반인들. 그리고 선데이 크리스천들. 그들은 상투적이고 반복적으로 무관심의 회개를 해요. 무관심의 회개. 예. 그죠? 무관심의 회개. 예, 이 12번째 사도를 찾을 생각조차 안 해. 그냥 11명이면 충분하지. 예. 그들이 원하는 건 오직 선악과예요. 두 번째. 첫 번째 회개 없는 죄인이고, 두 번째는 회개만 있는 죄인이야. 회개만 있어. 회개만 있는 죄인은 늘 자기를 비하해요. 가룟 유다처럼 양심적인 인간이야. 내가 죄인이라고. 늘 자기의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자기가 죄인이라고 자꾸 이야기하는 건 자기가 원래 그러지 않아야 되는데 라고 하는 자존감 때문이야. 자존심. 그래서 자존심으로 가득한 사람이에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만 자꾸 강조하는 사람일수록 사실은 자기가 굉장히 잘난 사람이라는 것을 역으로 나타내고 있는 것이다. 그들은 죄책감으로 가득해요. 그런데 헤어나오진 못해. 왜 그러지 아세요? 왜냐하면 사실은 원래 나오려고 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예, 그 죄책감 자체를 즐기거나 아니면 그냥 그 원래 이 회개만 하고 자기의 삶은 그냥 즐기는 거예요. 세 번째 종류는 회개를 이용해요. 회개를 이용하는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데, 첫째는 합리화의 도구로 사용합니다. 회개를. 성경을 알아요. 그 사람은. 죄와 심판의 진리도 알아요. 예. 근데 세상을 놓기 싫어해. 선악과를 즐기고도 싶어. 예. 근데 진리를 알잖아요. 근데 선악과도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이 세상을 좋아하는 것을 정당화해야 돼, 합리화해야 되잖아요. 합리화하기 위해서 이 회개의 문제를 세상을 즐기기 위한 합리화의 수단으로 삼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야. 악해. 어쩔 수 없어. 우리가 뭘 하는 게 아니야. 우리 그냥 아버지한테 다 맡겨버리고 죄인임을 고백하는 그냥 삶을 살면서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대로 가는 거야. 나머지는 아버지가 다 이끌어 주시지. 그래서 늘 인간의 약함만을 강조하면서 실제로 바울이 얘기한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작업은 하지 않아요. 진지한 마음으로. 늘 자신의 죄를 고백은 하는데 합리화의 도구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게 회개를 이용하는 사람이에요. 두 번째로 회개를 이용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그 회개를 비교 욕망의 도구로 사용해요. 비교 욕망의 도구로. 이 사람도 진리를 알고 회개를 열심히 해요. 하지만 회개를 열심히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남들에게 신앙적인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요.
신앙의 세계에서 1등이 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남들보다 가장 잘 믿는 사람이 되고 싶어. 세상에서도 최고고 진리의 세계에서도 최고로 인정받고 나중에 아버지한테도 최고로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 자체가 회개가 아니라 1등이 되는 거야. 그래서 열심히 회개해. 이 사람은 현재, 그러니까 아버지가 주시는 상급이 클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나중에 천국 가면은 상급이 큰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현재 선악과를 잘 이렇게 원하지는 않지만 이 사람의 경우에는 현재의 선악과를 미래로 옮겨놓은 것뿐이에요. 옮겨놓은 거. 그 비교 욕망을 그대로 간직하고 나중에 아버지한테 가면 나에게 큰 상을 주실 거야. 이 뭔지 모르지만 그렇게 생각을 한다 이 말이에요. 그게 비교 욕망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네 번째, 회개를 이용하는 죄인 말고 회개를 거부하는 죄인이 있는데 비교 욕망도 있어요. 그리고 세상 선악과로부터도 아직 완전히 분리되지 않았어요. 우린 다 당연히 분리되지 않았죠. 아버지로부터도 인정받고 세상으로부터도 인정받고 싶어. 또 사람들로부터도 훌륭한 신앙인으로 인정받고 싶어. 그래서 일반적인 경우엔 신앙인의 모습만 나타나기 때문에 정 그리스도처럼 보이는데, 예? 그런데 신앙적인 삶의 최고와 세상적인 삶의 최고가 동시에 나타나게 되면 그게 충돌한단 말이에요. 그럼 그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모순의 모습이 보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내 자신이 그 둘의 원하는 관계 속에서 특수한 경우라는 것을 부각시킬 수밖에 없어요. 나 자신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라는 것을 얘기한다 이 말이에요. 회개할 일이 아니다 이건. 어떤 종류에 속하든지 공통점이 뭐냐면 실제로 원하는 것이 뭐냐? 선악과이거나 아니면 선악과와 아버지 둘 다. 진짜 회개의 참 의미를 몰라요. 그 회개를 사실 엄밀히 말하면 원하는지 좀 의심스럽다 이 말이에요. 죽고 다시 태어나야 되거든. 죽고 다시 태어나야 돼. 마리아가 되어야 돼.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혀야 돼. 그게 회개잖아요. 죽고 부활하는 게 회개잖아. 근데 그거는 믿음으로 하는 거거든요. 그 믿음으로 하면 실제로 내가 그것을 내 마음으로 원래 받아들일 수 없으니까 그냥 믿음으로 받아들였으면 그게 그래서 실제로 들어왔으면 그게 결과로 나타나야 되는데 그걸 보고서 내가 받아들였나 안 받아들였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을 받으면 열매를 봐야 되는데 열매는 행위를 통해서 나타난다 이 말이죠. 근데 행위가 없고 열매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밭이 깨끗해진 상태가 뭡니까? 그게 욕망이 없는 거죠. 선악과가 없는 거예요. 제가 설명했잖아요. 뭐요? 자유로워진다고. 자유가 뭐라고? 무관심. 무관심의 관자가 볼 관자가 아니에요. 관계할 관자지. 거기에 더 이상 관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무관심의 실제적인 의미는 무관심이 아니잖아. 아무 것에도 관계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라 오로지 유자 유일관심. 오로지 유자 유일관심. 뭐에만? 하나님 아버지한테만. 하나님 아버지한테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것에 무관심해지는 것이지 아무 것에도 무관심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아버지가 우리가 늘 하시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고, 확증하라고. 그러면 내가 어떤 존재인가는 지금 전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아버지 앞에 섰을 때야. 지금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버지 앞에 섰을 때야. <laughs> 그쵸? 오늘 쓸지 내일 쓸지 10년 뒤에 쓸지 한 달 뒤에 쓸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내 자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내가 정말 회개를 한 사람이건 회개를 하지 않은 사람이건 우리는 다양한 사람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여러분이 전부 다 회개를 진정으로 한 사람이라고 믿고 싶어요. 그런데 아버지는 저는 모르잖아요. 아버지만 아시잖아. 아버지만 저를 아시고 아버지만 여러분을 아세요. 다른 사람은 절대로 알 수가 없어. 그렇게 보여도 아닌 사람이 있고 그렇게 아닌 것으로 보여도 또 그런 사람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사람이 있다면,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판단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판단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아버지만의 문제란 말이에요. 여러분과 아버지만의 문제. 내가 골방으로 들어가서 아버지와 나와의 관계에서 실제 내 삶을, 나와 아버지와의 관계에서만 내 삶을 정말 돌아보고 내가 정말 정말 내 영이 아버지를 내 안에 받아들여서 그 받아들인 열매가, 그 무관심이, 아버지만의 유일 관심이 내 삶을 통해서 실제 내 삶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선택 가운데 그곳으로 나아가고 있는가를 여러분이 보면 여러분의 지금 영적 상태를 여러분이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여러분이 내가 부족하다 싶으면 회개하면 되고, 아니다 싶으면 아버지한테 다시 기도하면 되고, 아버지의 아들로 진정 거듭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되고, 내가 진짜 그런 사람이라면 더욱더 내가 이제 아버지, 정말 아버지 앞에 온전하게 자라는 사람이 되고 싶다 라고 얘기하면 되는 것이고, 지금 우리가 출발선에서 출발해서 10m 나가 있느냐 5m 나가 있느냐 여기 서 있느냐 그런 건 지금 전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버지가 계속 얘기해요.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정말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아버지 앞에 섰을 때예요. 더 이상 더 이상 되돌릴 수 없을 때. 지금 이 순간과 지나간 과거를 돌아보지 마세요. 지나간 과거는 없어. 없어. 우리는 늘 현재에 살아요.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에 정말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지배하고 내 삶의 지향성이 온전히 그리스도로 향해져 있는가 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검토하고 그리고 기도를 하세요. 아버지, 내가 정말 아버지만을 바라보고 사는. 근데 사실은 내가 가만히 아버지와 둘이서 앉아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아버지보다 내가 세상에 더 좋아하는 게 있는지 없는지, 예? 그런 걸 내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아버지한테 기도하면 아버지가 그런 건 알려주세요. 왜냐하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 나 자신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앞에 지금 여기 12번째 사도가 뭘 의미하는지 알겠죠? 12번째 사도를 제비 뽑아서 세운다라는 게 뭐냐면 바로 내가 탕자임을 알고 돌아간다는 뜻이고, 10번째 드라크마를 찾아서 드디어 제가 아버지 앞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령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내가 이루어내는 것이죠. 근데 그걸 이루어냈느냐 안 했느냐는 <laughs> 행위를 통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행위 이전에 여러분에게 뭐가 오냐면 내 안에 정말 그게 있으면 기쁨이 온단 말이에요. 선악과의 마음이 주지 않는, 선악과의 마음이 줄 수 없는 다른 종류의 기쁨이 내 안에 들어와서 이게 샘솟아 오르기 때문에 그 기쁨을 여러분이 경험하면 여러분은 필연적으로 그 기쁨에 맞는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중요한 건 다른 게 아니잖아요. 우리들 가운데 누가 도대체 누구보다 잘났습니까? 제가 여러분보다 신앙이 좋습니까? 뭐가, 저는 그냥 진리를 전하는 사람이고, 진리를 전하는 게 저에게 행복이고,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저는 진리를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은 사람이고, 우리는 다 같이 하나님의 아들로 진짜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모였잖아요. 그럼 모였으면 진짜 예수님을 잘 믿어보자는 것이고, 진짜 예수님을 잘 믿자는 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어야지. 모든 우리의 삶의 선택과 우리의 삶의 나아감에 오직 예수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죠. 그것이 있을 때 내가 행복해지고, 그 다음에 내가 만나는 나의 아내가 행복해지고, 나와 애인 사이의 관계가 더 그리스도 안에 하나가 되고, 자식과의 관계가 새로워지고, 거기에 진짜 행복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는 우리에게 뭘 포기하라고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를 주겠다. 진짜. 진짜. 그러니까 진짜 한번 포기해봐. 진짜. 진짜 한번 포기해봐. 내가 진짜 줄게. <laughs> 그게 뭐냐면 12번째 사도예요. 12번째 사도. 아셨어요? 그 12번째 사도를 제비 뽑아야 되는 거야. 아버지가 우리에게 알려주신단 말이에요. 네 잘못이 뭔지, 너의 문제가 뭔지, 네가 어떤 부분을 회개해야 하는지. 여러분들은 진리를 다 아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버지를 지금 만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저를 통해서 얼마나 많은 진리를 들었습니까? 이 세상에 누구보다도 아마 성경을 더 많이 알 거예요. 여러분들이. 제가 장담할 수 있어요.
예? 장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걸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내 존재가 돼야 되기 때문에, 내 존재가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내가 눈물로 호소하노니 <laughs> 저는 눈물로 호소해요. 예. 저는 어저께 너무 아버지한테 가고 싶었어요. 너무 아버지가 그리워서 울면서 아버지한테 제발 아빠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우리 마리아 있잖아. <laughs> 우리 다에 있고. 예. 그래도 저는 가고 싶어요. 저는 왜? 아버지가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이기 때문에. 전 진리 전하다 가고 싶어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요. 진리 전하는 것 이외에는 저는 바라는 것 없고, 진리 전하는 것 이외에 제 인생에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 아버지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 여러분도 그러길 바래요. 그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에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와 있으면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것은 다 부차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부차적인 것이 반드시 되어야만 모든 삶이 또 풍요로워집니다. 이게 죽으면 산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이. 그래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12번째 사도. 여러분이 잃어버린 그 정말 그 풍성한 아버지의 약속의 그 삶, 언약의 삶, 그 삶을 여러분이 정말 누리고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 임재 전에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깨끗한 밭이 되어야 된다는 것. 아버지, 우리는 깨끗한 밭이 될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깨끗한 밭으로 만들어 주셨으니 저희는 그것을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데, 아버지, 문제는 저희가 그것을 정말 받아들였는지, 받아들였다고 믿고 있는지, 받아들였다고 착각하고 있는지, 아니면 받아들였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받아들이기를 원하지 않고 있는지 아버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열매가 우리 자신에게 그것을 드러낼 때 아버지여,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의 귀한 아들, 딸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과거 이 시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이전까지 우리의 삶이 어떠했든 아버지 그 모든 것 십자가 앞에 내려놓사오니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 순간 깨끗하게 씻겨주시고 아버지여, 그것이 정말 깨끗하게 씻겨졌으니 이제 정말 아버지의 온전하고 깨끗한 아들로서 살아가겠다는 그 믿음이, 진짜 그 12번째 완전한 믿음이 이루는 그 믿음이 저희들 안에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자유가 주는, 아버지만이 주시는 그 기쁨과 행복과 평안과 자유를 아버지가 정말 이 땅에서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의 귀한 mahanaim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도 낙오되지 않도록 아버지여 붙잡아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기 있는 우리 모든 mahanaim, 오늘 참석하지 못한 모든 또 그리스도인들, 이 세상에 남아있는 남은 자들, 그 모든 아버지의 자녀들, 우리 천국 가면 만나게 될 우리의 형제 자매들에게 아버지 축복 내려주시고 그들도 마찬가지 은혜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아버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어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